경제 뉴스가 연예 뉴스처럼 들리는 그날까지. 경제브리핑 불편한 진실.
EPD의 픽, 픽, 픽.
갈라파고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지도에서 보면 남아메리카 동태평양에 있는 에콰도르령 제도잖아요. 섬들이 모여있는 곳. 근데 여기가 살아있는 자연사 박물관으로도 불리죠. 19개 섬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섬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부터 무려 1000km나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다들 아실 거예요. 찰스 다윈의 진화론에 영향을 준 섬이다. 이 찰스 다윈이 여기 가가지고 진화론의 아이디어를 얻었다. 이걸로 매우 유명하죠. 그런데 요즘 갈라파고스는요, 이런 생물학에서 쓰이는 것보다 이 산업 영역에서 자주 쓰이더라고요. 뭐냐면 지역 시장에 특화된 기술과 서비스, 제품이 발전하면서 국제 표준과 세계 시장에 맞지 않게 되고 결국 기술력과는 상관없이 기술력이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세계 시장에서 고립되고 있는 것, 이런 현상을 갈라파고스다, 보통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이런 현상이 유독 두드러지는 나라가 있었죠. 바로 일본. 그래서 갈라파고스를요, 젤라파고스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었어요. 다들 그 이유는 아실 겁니다. 일본 아직도 팩스를 쓰고 현금 위주의 거래를 하고, 그래서 일본 쟤네 아직도 멀었네, 약간의 비하가 섞인 용어로 젤라파고스 이렇게 쓰기도 했었었죠.
예. 근데 요즘은 일본 욕할 처지가 아닌 나라가 있죠.
그러니까요. 바로 아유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얘기예요. 우리나라. 우리나라는 지금 갈라파고스, 젤라파고스가 아니라 콜라파고스 이런 용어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콜라파고스가 뭐냐? 이 코리아 플러스 갈라파고스. 즉 일본이 그랬던 것처럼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이 고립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거든요. 에이, 전 세계에서 개방도가 가장 높기로 유명한 한국이 고립되고 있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믿지 못하겠다. 그런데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뉴스를 들어보시면 진짜 콜라파고스가 되는 거 아닐까? 걱정이 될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흥선대원군의 쇄국정책이냐? 이거 무슨 이야기인지 다들 아실 거예요. 바로 최근 논란이 크게 벌어지고 있는 해외 직구 이야기잖아요. 경불진에서도 여러 차례 얘기 드렸지만 정부가 지난 16일이었죠. 80개 품목에 대해서 KC 인증 마크가 없는 제품에 대해서는 직구를 전면 금지한다. 이 보도자료에 전면 금지라고 썼어요. 이렇게 발표한 후에 후폭풍이 이만저만이 아니잖아요. 이 사흘 만에 철회해서 이 갑신정변도 아니고 3일 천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대통령실까지 나서서 해명을 했지만 국민들의 불만 아직도 쏟아지고 있죠. 근데 이런 불만 뉴스나 SNS에서 다들 보셨을 테니 오늘은 넘어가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도 제기되고 있죠. 이것도 잠깐 저희 경불진에서 얘기한 바가 있었는데 KC인증 민영화 그리고 KC인증 비용 문제 뭐 이런 것들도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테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뭔 얘기를 할 거냐? 오늘 살펴볼 주제는 앞서 얘기했던 콜라파고스. 왜 콜라파고스를 지금 언급할까? 그 얘기를 드릴까 해요.
네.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KC인증 믿을 수 있을까? KC인증 이거 국가에서 해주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왜 믿을 수 없다고 하지? 근데 진짜 KC 인증에 대한 신뢰가 또다시 도마 위에 오르고 있대요. 근데 요 앞에 또다시라고 붙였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건 좀 설명을 드릴 테고요. 아무튼 정부는요, 해외 직구 제품에 대해서 KC 인증을 의무화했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 안전하다라는 게 확인됐기 때문이다. 이렇게 강조를 했었어요. 근데 문제는요, KC 인증을 받았다고 안전할까? 아마 많은 분들이 믿지 못하겠다라고 얘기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KC 인증을 받았지만 문제가 있었던 경우 그동안에 우리가 너무 많이 봐왔거든요.
그렇죠.
대표적인 예가 2020년이었어요. 뭐냐면 간과 신장에 해로운 환경 호르몬이 기준치의 60배도 아니고요, 600배가 넘게 검출됐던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도 뭐였냐면 다이소에서 파는, 그것도 성인이 아니라 아기 욕조에서. 이 애들 어떻게 합니까? 이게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제품이 이 논란이 불거지기 전까지만 해도 엄청난 인기였어요. 왜냐? 아기 욕조. 이게 기존 제품들은 워낙 비쌌거든요. 근데 다이소에서 파는 건 기존 제품보다 훨씬 저렴했어요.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해. 그래서 아기 있는, 특히 신생아 있는 가정에서는 이거 필수로 여겼거든요. 게다가 정부가 강조하는 KC 인증 마크, 이것도 떡하니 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들통이 났죠. 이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랑 시중에 판매되는 것이 이게 다를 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달랐다는 거예요.
네.
이게 말이 되느냐? 근데 이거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 전문 용어가 있지 않습니까? 포대가리. 이 좋은 걸로 통과를 받고 나중에는 포대만 남기고 안에 내용물은 불량을 섞는 거예요. 이런 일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아기 욕조도 그랬다는 겁니다.
일상에서도 흔하잖아요. 소개팅에 사진 올릴 때는 온갖 뽀샵해서 올리고 실제로 나가면 다들 실망하는 게 그런 이유 아닙니까?
예. 아, 그건 뽀샵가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일상적인 얘기인 거고 이거는 정부 기관에서 인증한 건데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은 너무나 심각하죠. 근데 이게 정부 인증기관 묵인하에 그냥 넘어갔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 이 제품 유해물질 뺀 샘플로 KC 인증 통과한 후 판매할 때는 아이고 유해물질 빼려면 힘들어. 돈 많이 들어가. 그냥 유해물질 넣고 그대로 제작해서 판매해왔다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이런 일이 다반사라는 사실 당시 언론 찾아보면 인증 검사자, 이 KC 인증 검사 담당자도 인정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이런 일도 있었잖아요. 이 방사능 물질인 라돈이 방출돼서 이거 대규모 회수 소동까지 벌어졌던 그 침대 매트릭스, 그리고 공기산이란 영화 아시죠? 이게 만들어질 정도로 사회적 참사가 됐었던 가습기 살균제. 여기에도요, 다들 기억나실 거예요. KC 인증 마크 이게 없었던 게 아닙니다. 이게 떡하니 붙어 있었어요. 이것만일까요? 아이들이 갖고 노는 슬라임 있죠? 그리고 찰흙 점토, 색종이 이런 데에도 KC 인증 마크 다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유해 물질이 있다 라고 확인돼가지고 이게 난리가 나는 뉴스 너무나 많이 우리가 봐왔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MBC 보도를 보니까요. MBC가 KC 인증이 필요한 전기, 생활용품, 어린이 제품 가운데 결함이 발견돼서 리콜에 들어간 품목은 얼마나 되는지 이걸 직접 확인해 봤다고 합니다. 어떻게 확인했느냐? 국가기술표준원 자료를 통해서 확인했다고 하는데요. 올해 1월부터 이달 말까지 리콜을 실시한 제품 찾아보니까 59개. 근데 이 중에 KC 인증을 받은 제품이 얼마나 될까요?
어, 많겠죠? 한 절반?
예, 절반도 상당히 많다 생각했는데요. MBC가 확인해 본 결과 59개 중 무려 44개나 됐다는 겁니다.
와우.
결함이 있어 리콜을 실시했던 제품 4개 중 3개는요. 정부에서 이건 안전해요. 써도 돼요. KC 인증을 해줬다는 거예요.
특히 현 정부가 이 해외 직구 막으면서 예를 들었던 어린이 제품 있죠. 이것만 따져봤었을 때도 리콜에 들어간 제품이 29개였는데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17개가 KC인증 마크를 받은 제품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돼? 라고 할 수밖에 없죠. 아니 도대체 이유가 뭘까? KC인증 방식에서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냐면요. 어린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휴 이렇게 돼 있대요. 생명에 직결되는 카시트나 구명조끼 이런 제품들 있죠. 이런 것들은 정기적으로 기관에서 또 검사하고 검사하고 이런 검사를 반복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그 외의 제품들, 생명과 직결되지 않는 그런 제품들은 제조업자나 수입업자가 안전기준에 맞다는 자체 검사 결과만 한 번만 받으면 그 다음엔 무사 통과라는 거예요. 즉 코대가리만 한 번 잘하면 그냥 통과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허점 외국에서 그리고 수입상들이 모를 리가 있을까요? 따라서 정부가 원래 추진한 대로 알리나 테무가 KC 인증을 받는다고 해도 앞서 설명드린 대로 코대가리로 이거를 그냥 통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즉 정부가 추진한 대로 KC인증 이게 있더라도 전 세계 불량 제품이 한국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콜라파고스 이거 되는 게 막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국민들의 불안은 가중될 수밖에 없고요.
네. 사건이 난 다음에 대처라도 잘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것조차도 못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이유를 바로 박 PD가 얘기한 거에서 찾고 싶어요. 뭐냐면 앞서도 얘기했잖아요. 3일 천하. 이 국사교과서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이 3일 천하로 끝났던 해외 직구 대책에 대한 해결책. 이거 보면 정말 하품이 나올 지경이에요. 왜냐? 정부가 이번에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이고, 이 KC인증 이거 못 믿겠어? 그러면 각 부처가 직구 품목의 안전성, 위해성 검사를 분담하는 그런 방안 이거 내놨다. 이러면 더 안전하지 않겠어? 요게 뭔 얘기냐? 또 따지고 보면 이거 아닙니까? 이 정부 정책에 대해서 국민과 언론, 정치권까지 특히 여당에서까지 뭐라고 하니까 아이 그래? 그러면 이제부터 내가 안 해. 이거 빈정상한 듯한 반응 아니에요?
네.
아무튼요, 정부가 이렇게 각 기관에 떠넘긴 거 이거 문제가 매우 심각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뭐냐면요, 현재 위해 제품 검사는요, 관세청과 서울시 같은 경우에선 의심될 경우 수시로 하는 방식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요, 관세청 같은 경우 직원이 한 명당 1년에 처리할 직구 품목이 몇 개인 줄 아세요? 42만 건이에요. 42만 건.
음.
이게 관세청 전체가 아니라 직원 한 명이 담당해야 될 게.
아니, 이렇게 많은 품목을 감시가 가능하겠습니까? 실질적으로 42만 건을 일일이 다 검사하는 게 가능할까요? 누가 봐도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에 대해 정부 관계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현재 관세청에서 하는 검사는 아주 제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전문 기관에서 검사를 하면 지금까지 나온 발암물질보다 훨씬 많은 유해 성분이 직구물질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 각 부처에 떠넘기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따라서 정부 발표를 보니까 어린이 제품과 전기 생활용품은 산업통상자원부가, 생활화학 제품은 환경부가, 그리고 의약품과 의료기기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직구 제품을 직접 사서 검사한 후에 위해성이 확인되면 판매한 온라인 플랫폼에 판매 중지를 요청하고 소비자에게도 알리겠다. 이렇게 바꾸겠다는 거예요.
예. 아, 판매 중지를 요청을 한다고요? 당장 수갑 채워서 깜빵에 넣는 게 아니고,
앞서 얘기한 거 관세청에서 직원 한 명이 42만 건 하는 것보다 나눠서 하면 훨씬 합리적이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것 같은데요. 문제는요. 모든 문제가 디테일에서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냐는 거예요. 일단 문제 하나는 관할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전문 용어로 나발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한 제품을 놓고 이거 누구 소관이냐? 이거 누가 해야 되는 거냐? 이것부터 따지는 혼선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언론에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은 당연히 모든 부처가 다 하겠다고 달려들지 않겠어요? 반면에 언론에 주목받기 힘든 제품, 그런 건 아, 이거 내 소관 아닌데? 다 떠넘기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 애기들이 쓰는 화장품. 화장품은 생활화학 제품인데, 그럼 환경부가 맡아야 될 것 같은데, 애기들이 쓰니까 또 산자부가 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 두 부처 간에 또 갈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런 일도 많을 테고요. 현재 직구를 통해서 들어오는 게 하루에 46만 건에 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46만 건에 달하는 제품을 각 부처에서 이거 위험한데? 그걸 사요. 사서 그걸 또 일일이 검사를 해요. 돈과 비용이 어디서 나올까요? 아니, 혹시 이 검사 알바시키려는 거 아닐까? 이런 의심까지 든다는 거예요. 이런 헛발질이 콜라파고스를 부추길 수도 있다. 이런 지적도 나올 수밖에 없고요.
또 다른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우리나라 인증제도 이게 진정한 콜라파고스의 모습인 것 같은데요. 국제적인 변화와 너무 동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아니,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일단 문제 하나 드릴게요. 이 KC 인증이 요번에 문제가 심각하게 됐는데 이 KC 인증과 같은 우리나라 법정 인증이 몇 개나 될까요?
저는 108개로 하겠습니다.
아, 왜 또 108이에요?
108번네.
<laughs> 예, 보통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요, 현재 우리나라 법정 인증, KC 인증과 같은 법정 인증이 무려 257개에 달한다는 겁니다. 아니, 257개 법정 인증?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 수치는요, 정부가 지난 2월에 기업 발목을 잡는 법정 인증 제도를 손보겠다며 밝힌 보도자료에 떡하니 나와 있는 숫자예요. 이 얘기를 왜 현 정부가 했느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미국은 93개, 유럽연합은 40개, 중국은 18개, 일본도 14개밖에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257개나 된다. 이거 보이지 않는 규제다. 이거 싹 없애주겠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이 없애주겠다면서 알리테무에 대해서는 KC 인증을 또 해라. 이 앞뒤가 안 맞죠? 근데 아무튼 그걸 다 떠나. 아니, 우리나라는 257개의 법정 인증이 있으니 어이구, 그러면 다른 나라에 비해 훨씬 촘촘하게 규제가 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해 제품이 그만큼 없어야지 정상이겠죠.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하루가 멀다 하고 유해 제품 관련 뉴스. 뭐가 위험하네, 뭐가 위험하네. 이게 쏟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숫자는 많은데 실속은 전혀 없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그렇죠. 인증받는데 돈은 돈대로 쓰고 정작 효과는 하나도 없고.
그런데요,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해지는 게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다른 나라들도 이런 유해 제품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을 텐데 왜 다른 선진국들의 인증제도 숫자는 우리보다 훨씬 작을까요? 바로 상호 인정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믿을 만한 나라에서 품질 인증을 받으면 그 나라, 해당 나라에 와서 또 인증을 받을 필요 없이 그래. 저 나라에서 받았어? 그러면 우리도 인정해 줄게. 이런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판매자가 일본에서 품질 인증을 받은 제품을 미국에서 팔려고 할 때 미국에서 또다시 품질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인증제도가 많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면허증 따면 해외 가서도 국제 면허 라이센스 발급해 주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요. 아니, 제가 최근에 면허증 갱신을 해야 돼서 그때 가봤더니 이제는 이 국제 면허증까지 바로 신청해서 그게 바로 찍혀서 나오게 지금 바뀌었더라고요. 그거 들고 나가면 해외에서도 운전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요. 우리나라는 그러면 상호 인정을 안 하고 있을까? 이게 국제적인 협정이 있거든요. 상호 인정 협정, MRA라고 하는데요. 미국이나 일본이나 유럽 대부분의 선진국들은 각자의 인증에 대한 상호 인정 협정 벌써 2단계를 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2단계부터는 각국의 품질 인증을 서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우리나라 어떤가? 우리나라의 KC인증 같은 경우에는 이런 2단계 체결한 나라가 딱 한 나라만 있대요. 아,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가 수출을 가장 많이 하는 미국 아닐까? 근데 미국이 아니라 미국 바로 위에 있는 캐나다.
어휴,
아니, 캐나다에 우리 제품 많이 수출하나요?
캐나다는 왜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죠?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캐나다를 제외한 세계 어느 나라와도 MRA 2단계를 체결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KC 인증을 받아도 수출을 하려면 캐나다 제외한 모든 국가에서 인증을 다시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수입할 때도 마찬가지겠죠. 해당 국가에서 인증을 받더라도 우리나라에선 또다시 KC 인증을 받아야 한다는 거고요. 바로 이게 콜라파고스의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한때 일본을 우리가 젤라파고스다, 쟤네 갈라파고스 같아 라고 놀리는 게 유행이었거든요. 이 도쿄올림픽 때 얼마나 우리가 일본을 그렇게 얘기했습니까? 하지만 욕하면서 닮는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느 순간 우리나라도 콜라파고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해외 직구 논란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왜냐하면 앞서 언급했던 포대관리, 이거 걸러낼 수 없는 인증 방식이나 너무나 숫자만 많은 이런 인증 제도, 이거 이참에 정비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얘기했던 믿을 만한 국가와는 상호 인증도 늘려가는 노력 지금이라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야 대한민국이 콜라파고스가 되는 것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경불진 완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투척, 댓글 남기기, 링크 공유, 계좌 후원 등 경불진 두 PD에게 힘을 보태주세요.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